미세먼지도 나쁨이고 자외선 지수도 엄청 높네? 안되겠는데? 여름을 앞두고 이른 더위에 대기가 정체되면서 충남도엔 오존주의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첫 오존주의보는 지난달 사일 공주와 예산에 내려졌는데요. 지난해보다 이십 일 이상 빨랐습니다. 올해 벌써 서른두 차례, 지난해 같은 기간 여덟 차례보다 네 배나 많은 수치입니다. 고농도 오존 지속시간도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길어졌습니다. 충남도 열다섯 개 시군 가운데 두 개 시군에 오존주의보가 발령된 지난달 이십사일, 보령과 서산, 부여와 서천 등에서는 오존주의보 상태가 열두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이나 지속됐습니다. 특히 지난해엔 오후 한 시에서 여섯 시 사이 발생량이 많았지만 올해는 새벽이나 밤 늦은 시간까지 시간대를 가리지 않고 발생하고 있습니다. 올 여름엔 시작부터 삼십 도를 웃도는 폭염이 예상되면서 오존주의보 발령이 더 잦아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최근 이른 더위로 일사량이 많고 낮은 습도와 풍속이 약해져 대기 흐름이 정체되는 등 오존 생성의 최적의 환경 조건이 형성됐기 때문에.
오존은 자동차 배기가스 등 대기 질소 화합물과 휘발성 화합물이 강한 자외선과 반응을 일으켜 생기는 이 차 오염물질인데요. 도는 대기 중 오존의 농도에 따라 주의보, 경보, 중대경보를 발령해 도민에게 신속히 알려 대비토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오존은 강한 산화력을 가진 자극성 기체이며 눈과 호흡기를 자극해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게다가 폐기능 저하와 천식의 악화 등을 유발할 수 있고 조기 사망률을 증가시킵니다.
전문가들은 오존이 발생하면 농도가 짙어지는 오후 두 시와 여섯 시 사이 외출이나 야외 활동을 자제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차도와 거리를 두고 걷고 승용차보다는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오존경보 발령 정보는 충남넷 누리집이나 보건환경연구원 누리집을 통해 신청하면 되는데요. 도보건환경연구원은 도내 열다섯 개 시군에서 서른 개 측정소를 운영 중이며 오존주의보 발령 상황 문자 알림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도는 오존 중대경보 발령으로 대기오염을 긴급하게 줄일 필요가 있는 경우 자동차 운행 제한, 사업장 조업 단축 등의 조치를 내릴 예정입니다.